들리나요? <laughs> 아, 오늘은 그 분위기 아니에요. <laughs> 아, 바람이 너무 많이 부는데. 네. <clears throat> 아, 바람 부니까 바람 바람 바람. 죽어 죽어. 그러다 죽어. 오늘 쉽지 않아요, 바람이. Fire, 추우니까 fire. 미안, 준비 안 했어. <laughs> 이럴 줄 몰랐지. 이렇게 바람이 불 줄 몰랐어. 그랬으면 fire를 이렇게 준비할 걸 그랬네. 어머, 어머, 무슨 소리야. 그래요. 노래가 너무 많죠. 네, 그 중에서 몇 개 한번 골라보았습니다. 추우니까 다음 곡 바로 또 들려드릴게요, 여러분. 가자!